Will you please be careful with the camera on it right next to your desk? 어. 됐죠? 자, 그래서 뭐 하다 말았지? 그치? 그래서 it has rained 했을 때 눈에 보이는 그 느낌 까먹지 마. 그리고 나서 it's rained 이렇게 바꿔서 얘기하니까 항상 그래서 안 들리죠? 그럼 아까 비 왔어 이 느낌이지. It rained. 자, 땅이 다 젖어 있네요. 영어로 어떻게 해요? 라고 했을 때 여러분 혹시 습지 영어로 어떻게 해요? 습지. 누가 나한테 이거 물어봤었는데 다큐멘터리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선생님 습지 영어로 어떻게 해가지고 선생님 swamp야 하면서 이제 막 다 사전을 찾더라고요. 아니요. 실제로는 wetland 그래요. <laughs> 어이없지. 그러니까 항상 정말 어떻게 가야 돼? 완전히 그냥 보이는 대로 정말 직관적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. 그러면 땅이 다 젖어 있는데 어떻게 할 거야? The road. 아, ground라 그래야 또 지금. 그치? The road. 밖에 나왔더니 the road is all wet. 이렇게 해도 되겠죠. 그치? 보니까 도로가 지금 싹 다 젖었네. 여러분이 다니는 데는 그 닭 키우는 곳이 아니잖아요. 그치? <laughs> 야, 그러니까 눈으로 본 걸 얘기하세요. 지금 이 사람은 도시에 나와 있어요. It's rained. 비 왔구나. The road is all wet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안 추울 거라고 했는데 the weatherman. The weatherman 그 아침에 본 왜냐면 대부분이 그쪽에서는 남자분이 날씨를 하기는 해요. 그치? 그래서 the weatherman said it won't be this chilly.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chilling하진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
Sorry, but 비 왔구나 땅이 다 젖어 있네요. Wow, what was that?
Yeah, the road was all wet.
Okay, so the road was all wet.
자, 예전에 선생님이 I got the chills 했던 거 기억나? 그 한국어로 체감온도도 해줄게. 체감온도.